이 망할 점프킹을 다 해야 된다. 다 죽었어. 오늘 끝내자. 아, 이게 이래 나와? 야, 성공은 했었는데 왜 바람이 부지? 아, 성공은 했었거든. 근데 그 바람이 왜 바람이 부냐요? 오케이, 오케이. <clears throat> 오케이. 안 돼. 안 된다. 안 된다. 이런 씨. 뭐 있을 것 같다. 뭐야 저거? 어? 뭐 이거? 오, 뭐야, 모자 바뀜. 모자를 얻었고 나는 명예를 잃었다. 아, 너무 좋은데? 자, 복구했습니다. 안 돼. 안 돼. 아, 제발. 아, 이런. 아, 후후. 오케이. 여긴 또 어디죠? 바람이 부네요? 혹시 일대 점프하면? 오, 신기한데? 예? 잠깐만. 오, 아, 아, 아하, 그렇구만. 어, 뭐야, 야, 쉬운데? 그리고 여긴 어딘데? 와, 잠깐만, 선 넘는 거 아니야? 어. 아, 나 진짜 저쪽 모르겠네. 아, 근데 우리 잘 갔잖아. 우리 좋았잖아. 아, 그걸 그렇게 슬라이딩을 하시면. 아, 왜? 아니. 아, 야. 아, 뭐냐, 여긴? 아, 이거 아니지. 아니, 왜 점프를 왜 하냐고, 이 자식아. 에이. 아, 진짜. 아, 너무 진짜. 생존 본능이 너무 좀 뛰어난다 해야 될까? 아이고 이런. 아이고 이런. 오. 아, 왜 너무 높았어 이번에.
그 다음 날.
아, 어제 점프킹을 다 깼어요. 네, 다 깼는데 예, 녹화를 안 눌러버렸어요. 네. 아니, 뭐 증거사진이라도 남기고 싶긴 한데, 아, 아무튼 오늘 다시 깨겠습니다. 우리 여러분의 믿음을 깰 수는 없잖아요. 네, 여러분의 머리는 깰 수 있어도 여러분의 믿음, 희망 이런 거 부술 수 없잖아. 빨리 깨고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많은 분들이 그런 의문을 품더군요. 이제 요런 게임을 좋아하는 게 아니냐. 여러분, 좋아하는 것처럼 보여요? 좋아하는 것처럼 보이냐고 이게. 자, 여기 조심해야 돼요. 저 망할 공주 새끼가 있긴 한데 요 앞에 보이는 요게 그거거든요. 보이죠? 아주 많은 스트리머들의 그 고난과 역경. 하지만 여기서는 전 달라요. 악몽을 꿨어. 악몽을 꿨어. 여긴 어디야? 어? 내가 저기서 떨어지는 꿈을 꿨어. 아, 너무 끔찍해. 아, 좀 아, 꿈을 꿨. 아, 아니, 그거 아니잖아. 아니, 왜 점프를 해가. 아, 아니, 왜 저 점프를 왜 하냐. 아, 그, 야, 진짜. 아, 제발. 아, 제발. 아, 제발요. 나만 없까. 아, 제발, 진짜. 아! 오! 오! 깼다. 깼다, 깼다, 깼다. 아, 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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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다. 너, 좋다. 너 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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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다. 후. 깼다. 자, 그럼 대화를 해보자. 여기 왜 올라왔니? 아무튼 여러분, 아, 우선 깼어요, 깼어요. 헛짓거리 하지 마. 오케이. 아, 기분 너무 좋네. 아, 나이스. 야. 아, 진짜 너 때문에 얼마나 고생 많은지 아냐? 내가 뭐 키스해주는 거 풀릴 남자지. 그래. 내가 오늘만 봐준다 진짜. 어우, 어야, 저게 저래 사용돼? 야, 새끼 어딜? 너무나도 좋아요. 아, 야, 공주야 좀, 야, 진짜, 야, 오케이.